이공이이 한-중앙아 수교 삼십 주년 기념 온라인 북콘서트. 친구들 안녕, 하나언니 김수연이야. 이번에 읽어줄 그림책은 키르기스스탄 옛 이야기 용감한 보스테리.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 재미있는 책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자. 용감한 보스테리. 왜? 왜? 아주 오래전 키르기스스탄의 이시쿨 호수마을에 갓난아기의 울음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오, 아기의 피부가 창백하리만큼 하얗군요. 보스테리라고 이름 지어야겠어요. 보스테리는 창백한 피부라는 뜻이죠. 보스테리는 말 타는 걸 무척 좋아했어요. 은으로 화려하게 장식된 안장은 보스테리의 소중한 보물이었죠. 보스테리는 무럭무럭 자라 지혜롭고 용감한 청년이 되었답니다. 햇볕이 유난히 따스한 봄날이었어요. 마을에 새로운 소식이 찾아왔지요.
모두 들으시오. 내일 새벽에 누르즈 날을 맞이하는 멋진 경기가 열릴 것이오. 말을 타고 마을에서부터 알림백 한이 있는 유르타까지 달려야 하오. 우승한 최고의 기수는 암말과 암양떼를 선물로 받을 것이오.
알림백 한은 보스테리가 사는 마을을 다스리는 사람이에요. 한은 젊었을 때 항상 밝고 웃음이 많았어요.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얼굴엔 알 수 없는 슬픔만 가득 찼죠. 새로운 소식에 마을 전체가 들썩였어요. 청년들은 제각각 경기에 나가기 위해서 말을 점검했죠. 보스테리만 빼고요. 와! 거대한 검은 말 위에 올라탄 조토이는 마을 사람들의 가장 큰 환호성을 받았어요. 보스테리는 사람들 사이에서 물끄러미 조토이를 올려다볼 뿐이었죠.
이봐 보스테리, 네 은 안장은 주인을 잘못 만났어. 빛도 못 보는 그 안장이 불쌍하지도 않아? 나에게 하루만 넘기지 그래. 그 값으로 암양 한 마리를 선물로 줄 테니 우승은 당연히 내 것이니까. <laughs>
조토이의 비웃는 표정은 화살처럼 날아와 보스테리의 마음을 찔렀지요. 무슨 일이니? 낡은 카펫에 누워 벽만 바라보는 보스테리의 곁으로 엄마가 다가왔어요.
저도 경기에 나가고 싶어요. 하지만 말이 없으니. 보스테리, 너무 슬퍼하지 마. 경기에 나갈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니란다. 보스테리의 눈이 반짝였어요. 저녁에 호숫가로 나가보렴. 황금 날개를 가진 새가 나무 사이에서 지저귀고 있을 거야. 그 새를 잡아 시장에 가서 네가 원하는 말과 바꾸렴. 노래하는 새는 아주 귀하잖니. 보스테리의 심장이 쿵쾅쿵쾅 뛰었어요. 보스테리는 얼른 호숫가로 달려가 나무 사이에 덫을 놓고 숨었죠. 곧 푸드덕거리는 날갯짓 소리가 들렸어요. 이야, 잡았다. 이제 나도 경기에 나갈 수 있어. 보스테리는 황금 날개를 가진 새를 잡아서 정말 기뻤답니다. 하지만 새는 눈물을 흘리고 있었어요. 보스테리는 미안한 마음에 새를 놓아주고 말았죠. 순간 마법처럼 새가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보스테리, 정말 고마워. 넌 참 좋은 사람이야. 오늘 밤 열두 시 호숫가에 새하얀 말 한 마리가 나타날 거야. 네가 말 위에 올라탈 수만 있다면 말은 너의 충직한 친구가 될 거야. 보스테리의 눈이 휘둥그레졌죠. 고요하고 또 고요한 밤, 달은 여느 때처럼 휘영청 밝게 빛났어요. 철썩, 쏴! 호숫가의 물이 마구 흔들리며 요동치기 시작했죠. 곧 눈처럼 하얗고 긴 다리를 가진 말 한 마리가 호숫가에 나타났어요. 보스테리는 있는 힘껏 뛰어서 말등 위로 폴짝 올라탔죠. 깜짝 놀란 말은 앞발을 든 채로 몸부림을 쳤어요. 쿵쿵 말발굽을 구르고 푸시시시시 거친 숨을 내쉬었죠. 보스테리는 젖먹던 힘까지 다해 하얀 말을 끌어안고 버텼어요. 쉿, 괜찮아. 진정해. 난 널 해치지 않아. 보스테리의 따뜻한 목소리가 말의 목덜미에 닿았어요. 드디어 경기가 시작되었어요. 총성이 울리자 출발선에 서 있던 말들이 달리기 시작했죠. 달의 자리를 넘겨받은 해님이 붉게 타고 있었지만 하얀 말은 여전히 온갖 성질을 부리고 있었어요. 앞서 달린 말들은 이미 저 멀리 가고 없었고요. 괜찮아, 괜찮아. 보스테리는 그럴수록 더욱 부드럽게 말을 다독였답니다. 드디어 말이 보스테리의 마음을 알아준 걸까요? 기적처럼 말이 가만히 멈췄어요.
널 아팍이라고 부를게. 아팍은 하얗다는 뜻이에요. 말은 보스테리의 팔에 코를 다정하게 비볐죠. 그럼 이제 달려보자. 있는 힘을 다해서. 아팍은 바람을 가르며 아주 빠른 속도로 달렸어요. 앞선 말들을 하나 둘 따라잡기 시작했죠. 어느새 보스테리의 앞에는 검은 말을 탄 조토이만 남았어요. 조토이는 뒤에 바짝 따라붙은 보스테리를 보자 검은 말에게 채찍질을 해댔죠.
더 빨리 달려! 달리란 말이야!
보스테리는 그럴수록 아팍의 목을 쓰다듬으며 소곤소곤 속삭였어요. 조금만 더 빨리, 아팍, 힘을 내. 넌 할 수 있어. 아팍은 뒷발에 더욱 힘을 주어 거칠게 땅을 밀어냈어요. 어느새 보스테리와 아팍의 앞에는 그 어떤 말도 없었죠. 말을 가장 잘 타는 청년이 결승선을 향해 들어오고 있어.
보스테리가 이겼다!
결승선인 한의 유르타 앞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보스테리는 마침내 한의 앞에 섰죠. 한은 늠름한 모습이었지만 여전히 슬퍼 보였어요.
우승을 정말 축하하네. 이렇게 훌륭한 아들을 둔 어머니와 아버지는 누구시지?
사람들 사이에서 보스테리의 엄마가 슬며시 모습을 드러냈어요. 한의 얼굴에 놀라움이 번져나갔지요. 이 청년의 아버지는 바로 앞에 있습니다. 보스테리 엄마의 담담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한은 오래전 호수 근처에서 하얀 피부를 가진 아름다운 여인을 만났어요. 사랑에 빠진 둘은 모두의 축복 속에서 결혼을 했죠. 적어도 한은 그렇게 믿었어요. 하지만 한의 주변 사람들은 가난한 여인을 매우 미워했죠. 한 몰래 죽일 계획까지 세웠으니까요. 여인은 선물처럼 찾아온 뱃속의 아기를 지키기 위해 은안장을 채운 말을 타고 있는 힘껏 도망쳤어요. 유난히 새하얀 피부로 태어난 보스테리가 바로 그 아기예요. 오랜 세월이 지나고 나서야 한은 사랑하는 여인을 만나게 됐어요. 이제 얼굴에서 슬픔의 흔적을 지워나갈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나쁜 계획을 꾸몄던 주변 사람들을 모두 쫓아내고 아들 보스테리를 후계자로 세웠답니다. 보스테리는 어질고 공평하게 마을을 다스렸어요. 마을 사람들 모두가 그를 사랑했죠. 그래서 아직도 보스테리가 태어난 마을을 보스테리라고 부른답니다. <laughs> 자, 그럼 이번 이야기, 키르기스스탄 옛 이야기, 용감한 보스테리, 여기서 끝!